샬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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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롬. 하나님 사랑합니다. 여러분, 주 안에서 사랑합니다. 예, 열왕기하 십일 장 이 절에서 삼 절 여호세바를 본받아 양육하는 예, 그런 그 모습을 통해서 예, 우리가 여호세바의 장점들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합니다. 요람왕의 딸 아하시야의 누이 여호세바가 아하시야의 아들 요아스 왕자들을 죽음을 당하는 중에서 예, 도적하여 내고 저와 그 유물을 침실에 숨겨 아달랴를 피하여서 죽임을 당치 않게 한지라. 요아스가 저와 함께 여호야의 전에 육 년을 숨어있는 동안에 아달랴가 나라를 다스렸더라. 십일 절 이, 삼 절에 이렇게 증거하죠. 아하시야의 어머니 아달랴가 그의 아들이 죽은 것을 보고 일어나 왕의 자손을 모두 멸절하였으나 요람왕의 딸 아하시야의 누이 여호세바가 아하시야의 아들 요아스를 왕자들의 죽임당하는 중에 빼내어 그와 그의 유물을 침실에 숨겨 아달랴를 피하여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게 한지라. 요아스가 그와 함께 야훼 성전에 육 년을 숨어있는 동안에 아달랴가 나라를 다스렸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 여호세바는 제사장 여호야다의 아내이기도 하죠. 여호람의 딸이자 아하시야의 누이로서 역대하 이십이 장 십일 절에는 여호사부앗 이렇게 나옵니다. 여호사부앗. 여호세바는 아달랴의 살인이 시작되었을 때 아하시야의 아들 중에 한 명인 요아스를 죽음을 각오하고 예, 궁에서 훔쳐내서 유모와 함께 성전에 있는 침실에 숨겨서 자라게 합니다. 그래 목숨을 건진 요아스를 육 년 동안 양육하죠. 아달랴가 한 차례 성전을 파괴했음에도 불구하고 요아스와 그 유모와 성전에서 육 년 동안 숨어 살 수 있도록 여호세바가 최선을 다한 것은 다윗의 씨를 보존하려는 이 하나님의 뜻이 함께하였고 또한 이 일에 여호세바가 도구로 쓰임을 받았다라는 것을 나타냅니다. 교육하고 선교하고 봉사하는 교회가 주의 그 교양과 훈계로 양육하되 예, 여호세바를 본받아 양육하는 그러한 그 은혜 함께 나눕니다. 죽임에서 구했어요. 이세벨의 딸 아달랴는 그의 어머니 이세벨처럼 우상을 섬겼고 이세벨이 잔인하게 많은 선지자를 죽이고 연약한 백성들을 괴롭힌 것처럼 그녀도 예, 잔인했습니다.
그의 아들 아하시야 왕이 예후에게 죽은 후 복수심이 가득하고 왕권의 욕심이 생겨서 왕족을 무자비하게 죽이죠. 아달랴는 그의 어머니 이세벨이 바알이라고 하는 우상을 이스라엘에 퍼뜨려 하나님의 백성만 이스라엘로 죄를 짓게 한 후 예, 이스라엘도 벌을 받고 자기 남편인 아합 왕과 자신과 자녀들도 심판을 받아서 비참한 죽음을 당하였는데 깨달지 못하고 같은 죄를 반복해서 짓고 있어요. 유다의 왕비로 예, 바알을 섬기고 자기 아들 아하시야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서 예후에게 죽었는데 회개하지 않고 더 큰 악을 품고 왕족을 죽이고 자기가 육 년 동안 왕노릇을 합니다. 왕권에 눈이 먼 것이죠. 왕자인 요아스가 육 년 동안이나 숨어서 살아야 했다는 것은 아달랴가 왕의 씨를 멸하기 위해 얼마나 오랫동안 극악을 떨었는가를 보여줍니다. 아달랴는 완벽하게 악을 행하고 자기가 다윗의 혈통을 완전히 끊고 자기 대를 이으려고 했던 것이죠. 그러나 아달랴가 왕위에 오를 만한 모든 정적들을 제거시키려고 한 시도는 아하시야의 아들 요아스가 침실에 숨겨져 육 년 동안 몰래 양육되어 있었던 것을 예, 깨달지 못했기 때문에 결국은 실패하고 맙니다. 여호세바는 대세가 아달랴로 기울었는데 목숨을 내걸고 무섭고 잔인한 대학살 현장, 시퍼런 칼이 왔다 갔다 하는 무서운 공포 속에서 다윗의 혈통인 단 하나밖에 남지 않은 왕자 요아스를 구출해내어서 성전으로 옮겨 육 년 동안 숨겨서 키웠어요. 아달랴가 행한 처사는 여호와 하나님과 더불어 싸우는 극악한 죄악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다윗 왕통을 계속하여 유지시키려는 하나님의 뜻과 반대 행위였기 때문이죠. 사무엘하 칠 장 십육 절에 보면 내 집과 내 나라가 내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내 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하셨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다윗의 왕조는 거의 뿌리까지 잘라졌고 꺼져가는 등불이 전기 소켓에 조금 남아있을 정도였다. 요아스는 다윗의 왕통을 이어야 할 자인데 그가 죽는다는 것은 다윗의 왕통이 끊어진다는 것이고 이는 하나님의 언약이 파괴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사단은 아달랴를 통해서 다윗의 왕통인 요아스를 죽여 하나님의 언약을 파괴시켜버리려는 어마어마한 흉계를 꾸몄던 것이죠. 아달랴는 독재 정치로 많은 사람을 죽이고 철권 정치로 또한 억압함으로 자기 마음대로 자기가 통치할 줄 알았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가 안심하고 있을 때 그를 넘어뜨리기 위하여 성전 안에서 고이 자라고 있는 어린 왕자가 있는 것은 알지 못했던 것이고, 사단의 흉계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도 계속되었죠. 마태복음 이 장 십삼 절에서 이십삼 절에 증거되어 있습니다. 사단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고 무덤에 넣기까지 로마 군인 헤롯을 대제사장과 바리새인을 단합시켜서 무서운 힘을 발휘합니다. 유대를, 그 유대를 배신케 하죠. 예수님을 십자가에 매달아 죽이고 완전히 승리했다, 이렇게 생각을 했지만 사흘 후에 그리스도를 무덤에서 부활시킴으로 사단의 머리를 밟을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사단은 교회를 넘어뜨리고 뿌리까지 흔들고 성도들의 신앙과 가정과 사업에 이런 공격을 계속해서 가해요. 그리스도께서 피로 사신 언약의 자녀들에게도 사단은 온갖 방법을 동원해서 하나님의 언약적인 사랑에서 성도들을 끊어내려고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때마다 필요한 사람들을 통해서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죠. 이러한 사람의 입은 이런 사랑을 입은 우리는 그 은혜를 감사하고 위기에 처한 이들을 구원하고 또한 예, 중국 춘추 그 전국시대를 대표할 만한 영웅으로 오자서라는 인물이 있어요. 예, 중국 춘추 전국시대를 대표할 영웅 오자서. 예, 그는 초나라 그 평왕의 충신으로 못난 왕과 간신의 흉계에 걸려 목숨을 잃은 오사의 둘째 아들이기도 합니다. 예, 오자서에게 예, 경천 위지의 재주가 있고 날개가 달렸다 할지라도 살아남을 수가 없도록 예, 벼슬을 주겠다 해가지고 그를 예, 잡아 죽이려고 하죠. 예, 평왕, 평왕이 그렇게 합니다. 예, 오자서에게 그 경천 위기의 재주가 있고 날개가 달렸다 할지라도 살아남을 수가 없는 위기, 예, 이런 위기, 이런 오자서가 요행으로 소관이라는 국경 검문소를 벗어납니다. 그러나 아직 안심은 안 되죠. 초나라를 완전히 벗어나려면 눈앞에 놓인 강을 건너야 했던 거예요. 갈대밭에 숨어 불안한 시간을 보내고 있던 그는 한 어부의 도움으로 강을 무사히 건널 수가 있었어요. 예, 오자서는 자기의 생명을 구해주는 은혜에 보답하기 위해서 예, 차고 있던 그 정가의 보도를 그 어홍에게 끌어줍니다. 예, 자기를 건너준 어부에게. 어부는 한사코 받기를 거절하면서 예, 듣건대 당신을 잡아 바치면 초나라 임금이 오만석의 곡식과 상대부의 벼슬을 시켜준다고 합니다. 그 엄청난 상급도 버리고 당신을 도함시켜 주었는데 어찌 따위 칼을 받겠소, 이렇게 말을 한다고 그래요. 예, 오자서가 어부 노인을 떠나면서 만약 뒤쫓아오는 군소가 있거들 난 이 몸의 종족을 누설하지 말아달라고 당부를 합니다.
이 말을 들은 어부는 순수한 마음으로 그대를 구했는데 그대는 아직 나를 믿지 못하니 만약 그대가 붙들리면 당장 나를 의심하지 않겠소. 내 당장 이 자리에서 그대의 의심을 풀어주리다 하더니 곧장 물속으로 뛰어들어가 죽어버렸다고 그래요. 예, 뒷날의 일이죠. 오자서는 오나라의 왕 그 합려에게 발탁되어 초나라를 쑥대밭으로 만들어버림으로 깨끗이 복수를 하죠. 이어서 그는 망명 생활을 할 때 자기를 괴롭힌 정나라마저 징벌하기 위해서 군대를 그리로 향합니다. 약소국 정나라로서는 국가 존망의 위기가 예, 걸려 있어요. 이에 <clears throat> 정정공은 만약 오자서를 자기 나라에서 물러가게 하는 사람이 있다면 이후 열하를 막론하고 나라를 그 사람과 함께 다스리겠다 선언하죠. 어느 날이었습니다. 정나라의 초나라 어부 한 사람이 나타나 오자서의 군대를 물리치겠다 이렇게 장담을 합니다. 옛날 악적 땅에서 오자서를 구출해주고 죽은 어부의 아들이었어요. 그는 오자서를 찾아가서 지난날의 이야기를 하면서 자기를 봐서라도 정나라의 죄를 용서해달라 이렇게 사정을 하죠. 이에 남다른 의리의 사나이 오자서는 즉각 군사를 거느리고 정나라를 철수했고 어부의 아들은 정나라에서 사방 백리 땅의 주인으로 살았다고 하는데, 예, 오늘날 예, 진이라는 그 지방과 유라는 지방 사이에 있는 장인촌이 바로 그곳이라고 합니다. 아브라함은 롯을 전쟁의 포로가 되어 사로잡혀갔다는 소리를 듣고 집에서 기른 삼백십팔 사람, 십팔 명을 데리고 롯을 구출하려고 출발하죠. 당시 예, 그돌라오멜의 동맹국은 막강한 군대였고 정예부대였습니다. 그 승리로 인해서 또한 사기가 충천했어요. 이러한 상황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은 그들과 싸웠습니다. 많은 어려움이 있었지만 롯을 구하고 타인을 돕는 일에 신속하고 단호하게 그리고 전심전력을 다해 싸워서 마침내 아브라함은 승리를 하죠. 그리하여서 그 아브라함은 노략당한 모든 사람과 재물을 예, 회수합니다. 아브라함은 혈족인 롯을 구출했고 롯으로 인해 구해줄 의미가 없는 다른 포로들도 또한 구해냅니다. 창세기 십사 장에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자신의 유모를 침실에 그 숨겨달라고 얘기하죠. 이는 사랑으로 돌보되 위로와 격려가 함께했다고 보죠. 숨겨서 돌본 이 사건, 어려움에 처한 사람에게는 위로와 격려와 힘과 용기를 주기 때문입니다. 미국인들뿐만 아니라 세계 많은 사람들로부터 존경받은 여인의 이야기입니다. 루즈벨트 대통령의 부인이었던 엘레나 루즈벨트 여사가 바로 그 사람이라고 그래요. 그녀는 이십 세에 결혼을 해서 십일 년 동안 여섯 명의 자녀를 낳습니다. 그 중에 한 아기가 죽었을 때 한 친구가 찾아와 위로와 격려를 해줘요. 그때 그녀는 그 친구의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나에게는 내가 사랑할 수 있고 또 내 사랑을 필요로 하는 아이들이 다섯이나 남아있어.
그녀가 이십 세 때 결혼한 남자가 바로 루즈벨트입니다. 그는 젊고 패기가 있고 장래성 있는 남자였어요. 그러나 뜻하지 않은 사고로 관절염에 걸려 다리가 말라버리는 불행에 직면하게 됩니다. 하는 수 없이 쇠붙이를 다리에 대고 다리를 고정시킨 채 휠체어를 타고 다니게 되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루즈벨트가 엘레나에게 묻습니다. 내가 불구자가 되었는데 그래도 당신은 날 사랑하오? 그래서 엘레나, 엘레나는 이렇게 대답했다고 그래요. 그럼 내가 그동안 당신의 다리만 사랑한 줄 아셨소. 내가 사랑하는 것은 당신의 인격과 당신의 삶입니다. 이 말은 다리 불구가 된 뒤 열등의식과 패배의식에 사로잡혀 있던 루즈벨트에게 새로운 용기를 주었다고 합니다. 결국 그는 천구백삼십이 년 다리 불구임에도 불구하고 미국 대통령에 당선된 이래 예, 천구백삼십육 년에 다시 재선, 천구백사십 년에 삼선, 천구백사십사 년에 사선까지 당선이 돼서 미국 역사상 전무후무한 사선 대통령이 되었다고 하죠. 이처럼 불구의 남편에게 용기와 희망과 활력을 불어넣어 주었던 그런 엘레나, 예, 그녀야말로 어려움 가운데 있었던 사람에게 용기를 북돋워 줄 줄 알았던 가장 훌륭한 본이 되는 사람이었죠. 워싱턴 처칠 수상은 후배들과 수행원들을 잘 격려해주는 사람으로 또한 유명합니다. 한 번은 자기 후배 중국 그 의원이 된 사람 하나가 국회에서 첫 연설을 하게 됐어요. 처음으로 하는 연설이 얼마나 두렵고 떨렸는지, 예, 말에 갈피를 잡지 못하고 당황하고 어쩔 줄 몰라 했다고 그러죠. 그런 그의 모습을 보면서 처칠은 그에게 사람을 보내어 쪽지를 건넵니다. 연설 도중에 사람이 메모를 받았어요. 그 메모의 맨 밑에는 너는 해낼 것이다, 처칠. 이러한 격려로 그런 용기 백배에서 연설을 성공적으로 끝낼 수 있었다고 그러죠. 예, 믿을 만한 한 사람의 격려가 이런 결과를 가져온다는 거죠. 우리도 위로하며 격려하며 양육을 잘하는 사명을 잘 감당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야외 전에 두고, 예, 열왕기하 십이 장 이 절에서 육 절이에요. 요아스는 야외 전에서 제사장 여호야다의 교훈을 받아 여호와 신앙을 수호하도록 양육을 받습니다. 신앙적인 양육은 무엇보다 중요하죠. 사무엘은 어려서부터 나실인으로 성전에서 자라 하나님의 위대한 일꾼이 되었어요. 디모데는 어렸을 때부터 경건한 가정에서 자라며 성경 말씀으로 교육을 받습니다. 바울은 디모데가 어려서부터 배운 성경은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한다고 말씀하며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이렇게 명령을 하죠.
배우고 확신한 일이란 바로 그리스도의 말씀을 믿고 확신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믿는 대로 순종하고 행함으로 세상의 악한 세력들에게 지지 말라는 것이었겠죠. 그러므로 그 말씀을 따라 행함으로 악한 세력의 공격을 또한 물리칩니다. 영적 전투에서 승리하는 길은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으로 무장하는 것이라는 거죠. 예수님은 사단의 시험을 말씀으로 물리쳤어요. 예, 첫 번째 시험은 사십 일 동안 금식한 예수께 돌들이 변해서 떡덩이가 되게 하라 이렇게 유혹하죠. 예, 밥의 문제는 인간의 근원적인 문제입니다. 먹는 것. 예, 굶으면 죽시요, 죽죠. 그러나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 없이 밥만으로는 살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돌들로 떡덩이를 만들라는 마귀의 유혹은 예수의 메시아직 수행보다 배고픔에 대한 자신의 욕구를 먼저 채우라는 그러한 그 유혹이었어요. 그래서 메시아 사역의 부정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께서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 것이다 이렇게 준엄한 선포를 하시죠. 두 번째 시험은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리면 천사들이 보호해 줄 것인즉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려오라 이런 유혹이었죠. 이는 명예에 대한 헛된 욕망을 자극하는 말입니다. 많은 사람이 보는 가운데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릴 때 천사들이 그 발을 보호해 준다면 예수는 많은 사람들로부터 인정받고 유명해질 것이다. 마귀는 인간의 본능적 욕구 가운데 하나인 명예욕으로 예수를 유혹하죠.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리라는 마귀의 유혹은 예수 자신이 그러한 메시아적 능력을 과시함으로 메시아 되심을 증명해 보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나 메시아는 자기 능력의 과시를 통해 증명될 수 있는 그 직분이 아니죠. 메시아는 왕이기도 하지만 모든 사람들이 죄를 짊어져야 할 종이기도 했어요. 그러므로 자기 과시를 통한 명예 획득은 예, 비메시아적인 일입니다. 마귀는 교묘하게 인간의 심성을 부추겨서 예수로 하여금 비메시아적인 행동을 하도록 유도한 것이죠. 예수께서 이르시되 기록하였으되 너희 하나님을 시험치 말라 하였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세 번째 시험은 세상의 모든 부귀영화를 줄 테니 마귀 자신에게 경배하라는 것이죠. 이것은 영적인 시험에 속합니다. 경배받으실 분은 천지 만물의 창조주이신 하나님밖에 없어요. 마귀는 오직 하나님께만 속한 경배를 자신의 것으로 만들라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이러한 마귀의 궤계에 대해서 단호하게 사단아 물러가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경배와 찬양을 받으실 분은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안 계시다.
예, 죽임에서 구하고 숨겨 돌보며 야외 전해두고 양육한 여호세바처럼 양육의 사명을 잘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예, 이런 주님의 은혜 안에서 우리가 양육을 받고 자라고 또 양육하고 있는 예, 그러한 그 귀한 은혜가 감사하다는 것을 더 깊이 깨닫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